<laughs> 숨어 있었는데 깜짝 놀랐지?
아니.
어, 눈빛이 좀 놀란 것 같았는데.
아니야.
아니야. <laughs> 엄마 왜 이렇게 안 나올까?
똥도 같이 싸는 거 아니야?
그런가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, 안 나왔어.
나오면 말해줘.
알았어. 나왔어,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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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
아니야. 너 왜 엄마 놀래켜? 나랑 서진이랑 제일 좋아하는 거 쇼파. 내 자리야.
아니야, 내 자리야.
야, 발 안 돼, 내려.
내 자리야.
진상이다.
오빠, 이거 먹을 거야?
아빠 줄 거야?
아니.
그러면 응.
가위가위보에서 이기면. 아니면 나가 예뻐, 예뻐, 예뻐.
아빠 이겼다.
그럼 너 하나 먹자.
실수 못 건데 무서운 거야?
마술하는 거 볼 거야.
안 무서워 보이는데.
재밌는 거야, 여기는.
여기 앉아.
착석.
나름 가깝다.
가깝다. 재밌겠지? 재밌겠지? 재밌었으면 좋겠다.
혹시 움직이면 빨리 말해주세요. 얘 좀 말을 안 들어가지고 붙잡아야 되거든요. 안 무서워해도 됩니다.
<laughs>
옆 이제부터 천천히 할 테니까. 네, 이거 선물 받고 싶은 사람 있어요?
자야! 자야! 흔들어, 흔들어, 흔들어!
이거 사라져라 이야기해주세요, 우리 친구들. 알겠죠? 시작!
사라져라, 야!
사라지죠.
뭐야, 사라졌어.
아, 병아리, 병아리.
병아리, 맞지?
병아리!
참새, 참새.
밤새! 밤새! 밤새!
<laughs>
밤새! 참새.
살아나오는 거 아니야? 뭐야, 뭐야, 뭐야.
와!
아, 이 친구 이름이 감자예요. 네.
공연 끝났다. 진짜 끝난 거야?
쌤 사장님 저기로 갔는데.
가버렸어? 공연 끝난가 봐, 서준아. 이제 가자. 끝났나 봐.
엄마.
뭐 있는 거 같은데? 뭐 있어, 뭐 있어?
아니잖아.
없어, 없어?
안 들어.
비켜, 비켜. 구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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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구.
여기 가서 쉬하고 와. 엄마 비둘기 잡아놓을게.
엄마 마술 준비했대.
엄마 봐봐. 아무것도 없지? 만져봐, 아무것도 없지? 나온다.
펼쳐봐. 아무것도 없었어?
엄마 정말 뛰잖아.
<laughs> 짜잔! 들어왔어. 반응, 노반응. 이리 와.
밥에는 이번에 뭐가 나올까요?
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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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 자, 아무것도 없어, 손에. 진짜야, 아무것도 없어. 나온다, 나온다. 이거 치워줘, 치워줘, 치워줘.
줘, 줘, 줘. <laughs>
짜잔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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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아무것도 없어요. 짜잔, 짜잔, 짠, 짠, 짠. 자, 봐봐. <laughs> 안에 엄청난 금은보화가 있는데.
네, 갈 거잖아.
어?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아빠한테만 보여줘야겠다. 짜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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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, 짠, 짠.
오케이. 짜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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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
짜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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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
<laughs>
원래 이걸 보여줘야 돼.